네, 안녕하세요. 10살입니다. 오늘은 금연 4주차인데요. 그러니까 4주차로 접어들었어요. 2, 3주차, 그러니까 보건소엔 3번 갔고요. 오늘은 요걸 받아왔습니다. 세라밴드 이건가 봐요. 레드이기 때문에 성인 여성. 저는 뭐 골드 정도가 저한테 좀 적당한 것 같은데, 뭐 레드 뭐 주는 거 받는 거죠. 뭐 공짜인데. 일단은 요렇게 받아왔습니다. 사실 이게 금연 지금 정말 안 폈거든요. 한 17, 8일 정도 된 것 같아요. 요거를 붙이면 생각이 안 나요. 지금 현재까지는 그렇고, 부작용이라고 하면 피부가 조금 일어나요. 가려워요. 가려워서 긁으면 피가 조금 날 정도까지 긁게 돼요. 그래서 그게 조금 부작용인 것 같고, 꿈을 좀 꾼다? 이건 니코틴 각성 효과 때문에 꿈을 좀 꾼다는데 그것도 조금 있기는 있는 것 같아요. 그래도 금연을 할 수 있으면 괜찮다. 요건 제가 계속 사고 있는 거고요. 요건 또 받아왔습니다. 두 개 생긴 게 정말 똑같아요. 얘도 무설탕인가? 하여튼 생긴 건 두 개가 너무 동일하다. 그래서 장점이라고 하면 맛이 되게 강해져요. 매운 건 더 맵게, 짠 건 더 짜게, 단 건 더 달게. 제 시력이 나쁜데 혀에 안경을 낀 느낌이라고 할까요?
맛이 없진 않았어요. 맛이 없진 않은데 더 또렷해진다. 더 또렷해지는 맛이고요. 단점이라고 하면 조금 맡기 싫은 냄새도 조금 강하게 냄새가 온다. 후각이 예민해진다는 거죠. 코에도 안경을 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강력 추천합니다. 요런 동작 같은 게 있네요. 얘는 노란색으로 하네. 노란색이 뭐 있지? 옐로우. 이게 금색은 아니잖아. 그냥 옐로우잖아. 잘 안 끊어지나 봐요. 하여튼 요런 게 있고, 장점이 많기 때문에 금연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담배를 말보로 레드를 하루에 한 갑 반 정도, 테리아 블랙 퍼플을 아이코스죠. 일루마로 인해서 일루마로 테리아 블랙 퍼플을 하루에 한 갑 정도 폈어요. 그런 제가 지금 20일가량 금연을 했다는 거 제 스스로도 놀랍습니다. 혼자보단 도움 받으세요. 확실히 다릅니다. 일단은 4주차 모르죠. 나중에 걱정되는 건 이 두 개를 어떻게 끊을까. 얘는 작아졌죠. 작아졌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다가 나중에 없앨 수 있겠다 싶네요. 얘도 시간 되면 끊겠죠. 그렇습니다. 여러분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